여러분 안녕. 오늘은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 무슨 브이로그냐면 저랑 부산에 제일 친한 친구가 새로 취업을 했는데 처음으로 휴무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진짜 너무 오랜만에 이 친구가 최근에 바빴어가지고 많이 낮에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휴무가 생겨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이제 낮에 만나서 카페 가고 이제 술 마시고 이제 뭐 친구랑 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빠지면 서럽잖아요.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친구랑 데이트할 건데 여러분들도 같이 데이트할 거예요. 오늘의 컨셉, 청순 컨셉. <laughs> 이 가디건을요, 제가 원래 옷 입는 스타일이 진짜 다양해서 가디건 이런 스타일을 안 입거든요. 여성여성한 스타일 원래 잘 안 입어요. 근데 언젠가 남자친구 생기면 데이트하려고 이 가디건을 사놨거든요. 근데 남자친구가 안 생김으로 친구랑 데이트할 때 입을 겁니다. 어쨌든 이제 한번 나가볼게요. 친구가 머리 어제 붙임머리 떼고 단발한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준비가 빨리 끝난 관계로 친구 미용실로 갈 거예요. 우리 가서 봐요. 빠빠이. 갑자기 올리브영 오자 해서 올리브영. 내 친구랑 옷 스타일 보여줄까요? 완전 정반대요 오늘. 진짜 옷 스타일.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옷 스타일. 옷 스타일 정반대. 앞에 봐줘. 모자이크 해줄게. 친구를 만났는데 패션이 완전 정반대예요. 어떡해? 저는 오늘 완전 청순깔. 오빠들 다 내꺼. <laughs> 나 나미 갖고 싶어. 조로나. 조로가 섹시하다고. 루피 나왔어.
루피?
오!
나미 갖고 싶다며.
어. 근데 어쨌든 주인공이잖아. 아, 나 진짜 나미 갖고 싶은데? 원피스 열쇠고리 뽑았어요. 짜란, 예뻐. 너 수상해. 카페가 너무 예뻐. 너무 예술적이야. 창가 자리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감성이 있어. 카페 도착. 망고 어쩌고, 망고 실론 어쩌고 저쩌고 시켰고요.
망고실로.
저는 키위에이드 시켰어요. 원래 카페인이 땡겼는데 키위에이드가 있길래 제가 키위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키위 시켰어요. 그리고 like cheesecake. 카페가 너무 예뻐. 진짜 어메이징하게 예뻐요.
씨발 나도 빨래 있었잖아.
딜리셔스하다. 맛있다.
음.
덕구덕구하다, 그치?
음.
<laughs> 덕구덕구.
어디 아파.
제가 일주일 만에 집에 박혀있다가 일주일 만에 외출을 하는 거거든요. 뭐 얘랑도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낮데이트를 해요. 얘랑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밑에 초코가 있구나. 대박이다.
초코야?
응, 맛있어. 브라우니.
음.
진짜 맛있다. 예. 서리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laughs> 이 거울은 나를 위한 것일까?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서리 아가씨요. 저 오늘 진짜 청순하지 않아요? 원래 이런 스타일 잘 안 입는데. <laughs> 남자친구가 좋아하겠다. Like 내 미래 남자친구?
에이다님 먹어본다. 니도 이거 마셔봐. 달달해.
달달핑이야? 간접 키스.
음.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지? 여기 초코 묻었어. 빼주세요. 제가 서리를 만나면 항상 들떠요. 무슨 쿠쿠처럼 밥솥 같아. <laughs> 눈 예쁘게 뜨라 했다? 우리 서리는 참 눈을 네모나게 떠요, 진짜. 우리 서리는 <laughs> 눈을 너무 네모나게 떠요. 동그랗게 뜰 줄을 몰라요. 사람이 볼 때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제가 쳐다볼 때 이렇게 쳐다봐. 아까도 쪽팔리다고 자꾸 저한테 친구한테 쪽팔리다고 하는 게 말이 돼요? 언블리 버블티야. <laughs> 귀엽다 우리. かわいいです. 하, 本当にかわいいです.めっちゃかわいい. <laughs> 우리 앞머리 커플이야. 바코드 2개. 너 얼마야?
뭘?
너 얼마야?
38,000원.
너 48,000원이야?
38,000원.
너 아니 너 네 몸값 얘기한 거야.
날도 비싸.
네 머리에 바코드가 있으니까.
48,000원.
48,000원밖에 안 되니? 도른 거야?
너 얼만데?
나 10조. <laughs> 저 10조. 48,000원.
이렇게 또 항상 곱게 피고 있어야 되는 습관을 가져야 되는데 말이죠. 카페 사람이 없어서 좋다. 모자이크를 안 해도 된다. 개꿀.
말이 왜 이렇게 많아?
나 일주일 동안 <laughs> 감금당해 있었다니까 진짜로.
야, 근데 네가 안 나간 것도 감금이야?
집에만 있었어.
그러니까 누가 너를 가둬야 감금 아니야?
자체 감금. 진짜 너무 외로웠어. 얘 맨날 바빠도 저랑 안 놀아주거든요. 그래서 엄청 외롭게 집에 박혀가지고 일만 하고 맨날 너무 바빠고.
어떻게 나도 먹고 살아야지.
슬슬 ADHD가 와서 가만히 못 앉아있겠어요. 지금 온 지 1시간 됐거든요. 도대체 카페를 어떻게 1시간 이상 앉아있는 거야? 나는 불가능해. 진짜 너무 힘들어요 지금. 언제 나갈래? Hey baby? 몇 시에 나갈래?
7시? 아니, 50분?
그래?
사람이 많이 온다.
응. 저희 이제 술 먹으러 갈 건데 아직 해 떠 있을 때부터 술을 먹게 생겼어요. 술집 어디 갈지 아직 안 정했는데 어디 갈래?
예지가잖아.
예지가? 헉, 이름 예쁘다 예지씨.
그러니까
저희 갈게요 예지씨 보러. 예지씨 조금만 기다려요. 설이랑 율하가 갈게요. 제 친구 보이시죠? 반응도 안 해요 이제. 익숙한 거야 그냥. 반응도 안 해줘. 친구 맞아? <laughs> 아세요? 어디 혼자 핸들 잡으셔야죠 곰돌이님. 야 설아 같이 가. <laughs> 진짜 맛있었다니까.
맛있게 먹어.
짜잔. 예지라는 술집에 왔는데 알고 보니까 이름이 아니라 예나 지금이나란 뜻의 예지였어요. 금방 왔고 전골 시켰고 그러고 생맥이 아니라 맥주 한 잔 마시고 소주로 갈아탈 겁니다. 근데 너무 노랗게 나와요. 저 황인이긴 하죠. 네, 저는 노란 인간입니다. 건배사 해줘.
얘나 지금이나.
<laughs> 대박, 저거 떨어져. <laughs>
야!
아. 아니 제가 아까 전에 에어드롭 근데 저거 보여줄게.
이거 니야?
<laughs> 아니, 잠시만. 아 진짜. <laughs> 아까 전에
아니, 심지어.
이거 아까 전에 내가 이거를 카톡 좀 강연아 잠시만. 아이 예쁘대. 이거를 제가 설이 에어드롭 하면서 제가 너무 웃겨가지고 제 엽사를 <laughs> 설이 친친에다 올려놨는데 <laughs> 금방 자기 얼굴 실수로 잘못 올린 줄 알고 깜짝 놀랐다고. <laughs> 아 개웃겨.
지금 이제 술 먹고 2차 갈 거예요. 안 뛰어도 됐었어? 저 신호등 보면 못 참거든요. 뛰어야 돼요.
나머리
눈이 안 떠져. 이제 2차 가려고 가고 있는데요. 내가 봤을 때 지금부터는 영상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 술 취하기 시작하니까. 설이 전에 이날 일했던 데서 커피 타가지고, 아니 커피가 아니지, 딸기라떼 타가지고 지금 중코 가고 있어요. 저희는 맨 마지막이 노래타운이거든요. 일단은 노래방 가볼게요. 우리의 막차는 노래방! <laughs> 나 진짜 ADHD 있나 보다. 가만히 못 있네. 에. 에. 떠날래? I have a pen. I have an apple. Oh, apple pen. I have a pen. I have pineapple. Oh, pineapple pen. Apple pen. Pineapple pen. Oh, pen, pineapple, apple pen.
아, 저 왜 저러는 거야?
나 왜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지?
지금 1차에서 소주 2병, 2차에서 소주 2병에 맥주 3400cc를 먹고 있어요. 너무 그런데 탱긴 자리에 살짝 쿵. 진짜 살짝 쿵. 야, 원피스 루피 너 사랑한다? 알지? 집 도착. 저 잘 거예요. 빠빠이.